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닦지는 않고 죄만 지으면 도가니 속에 무쇠 녹듯 하리라. 어리석고 약하고 비난하고 천한 것을 편히 생각하고 모든 죄를 짓지 말라 하시니라. 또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덕 닦기에 힘쓰라 하시니라. 하루는 성도들에게 이르시기를 공은 포덕보다 더 큰 것이 없고 죄는 남의 윤리를 상하게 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느니라 하시니라.